일부분 30도에 대한 부분의 호랑 넓이를 구해줄래? 그러면은 얘는요? 12가 두 개 있으니까 지름은 24 곱하기 원줄 곱하기 360분의 30도인 부분만 구해줄래? 이 얘기인 거죠. 자, 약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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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2, 약분, 2. 자, 그러면 둘레는 얼마가 된다? 2파이가 된다. 이 얘기인 거죠. 자, 그 다음에 넓이는요? 3. 넓이는 어떻게 돼요? 자, 반반치킨 원줄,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원줄 곱하기 360분의 30도인 부분만 구할 거야. 얘기인 거죠. 자, 요거 약분되고 요거 약분되고 12 약분되니까 얼마가 된다? 12파이가 된다. 얘기인 거죠. 그런데 얘가 지금 그쵸, 12파이, 2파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런 데가 아니라 네모칸은 본인들이 채워주세요. 자, 요것도 마찬가지로 원주랑 그 다음에 누구? 원의 넓이. 그 원주는 지름 곱하기 원줄 곱하기 360분의 120도인 부분 구해줄래? 이 얘기인 거죠. 자, 그러면 요거 약분돼서 3 되고요. 그치? 요거 약분돼서 4 되니까 4파이가 된다. 이 얘기인 거고요. 넓이는 36, 66에 36 곱하기 파이 곱하기 360분의 120도 부분. 자, 여기 3이 되고요. 약분되니까 12. 12파이가 된다. 자, 얘는 센티미터고 얘는 제곱 센티미터야 얘기인 거죠. 자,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로 지름은 18 곱하기 파이 곱하기 360분의 40도인 부분 구해줄래? 얘기인 거죠. 자, 9 약분하면 2. 얼마가 된다? 2파이가 된다. 센티미터가 되는 거고요. 자, 지름 반지름 9. 9, 9, 81 곱하기 파이 곱하기 360분의 40도인 부분이라는 얘기인 거죠. 자, 9, 9, 9, 82. 자, 9가 얼마? 9파이가 제곱 센티미터인 넓이를 가지고 있어. 이라는 얘기인 거죠. 자, 그 다음에 반지름 1의 길이가 10이고 중심각의 크기가 144래요. 자, 그러면 지름은 얼마라는 얘기인 거예요? 20 곱하기 원줄 곱하기 360분의 144 부분이야 얘기인 거죠. 자, 그러면 얘는 다 약분돼서 얼마가 된다? 8파이가 된다. 자, 반반치킨 원줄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원줄 곱하기 360분의 144를 하면 얘네들도 다 약분이 돼서 얼마가 되는 걸 알 수 있다는 얘기예요. 40파이가 된다 얘기예요. 자, 이건 센티미터가 되는 거고 얘는 제곱 센티미터가 된다는 걸 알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 다음에 5번 같은 경우도 얘는 원주가 나왔죠. 그러면 원주.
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2가 지름이죠. 지름 곱하기 원주율 360분의 100을 했더니 너가 나왔어. 이 얘기인 거야. 그러면 얘랑 얘랑 약분 되고요. 파이 약분하고 2, 5, 10, 2, 1은 2, 2, 8에 16. 찍찍 9. 그러면 즉 9분의 5 R은 5야. 그럼 양변에 나 거꾸로 5분의 9, 5분의 9 곱해줄 거예요. 그럼 누구만 남는데? R만 남는다는 얘기인 거지. R이 얼마다? 9다라는 얘기인 거죠. 그 다음 네모칸은 본인들 채워주시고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지름 곱하기, 자, 몰라. 2 곱하기 반지름 파이 곱하기 360분의 72를 했더니 얘가 6파이가 나왔어. 이 얘기인 거예요. 자, 그러면 파이 약분하고요. 얘랑 얘랑 약분할까? 2는 2, 2, 8에 16, 0. 그 다음에 뭘로 갈까? 9, 9, 2, 18, 9, 8, 9, 8, 9, 71, 4, 2, 8, 4, 5, 20. 즉 5분의 2 R은 6이야. 나 R만 구할 건데 양변의 역수를 곱해준다. 자, 그러면 찍찍찍찍 찍찍 R은 3, 5, 15가 된다 얘기인 거죠. 그 다음 7번도 같은 얘기인 거죠. 자, 중심각의 크기가 160이고 호의 길이가 16파이래. 자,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로 자, 2 곱하기 R, 지름 곱하기 원줄 곱하기 360분의 160을 했더니 너가 16파이가 나왔어. 이 얘기인 거죠. 그럼 요거랑 약분되고 2는 2, 8에 16, 2, 9, 18, 2, 8에 16. 그러면 9분의 8R 파이는 16파이야. 그럼 파이 약분되고 양변에 8분의 9를 곱해주면 R은 2, 9, 2, 18이야. 이 얘기인 거죠.